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성회계법인이 수행하는 급여 아웃소싱 서비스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인성회계법인 급여 아웃소싱 프로그램인 스마트 플랫폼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인성회계법인은 자체 개발한 인사급여 전산 솔루션과 그룹웨어를 통해 차별화된 급여 아웃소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는 근로자, 인사담당자, 기업 각각의 편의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근로자는 급여명세서뿐만 아니라 재직증명서 등 각종 민원 서류를 시스템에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사 담당자는 급여 생성, 근태관리, 사대보험 자동신고 등 핵심 업무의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기업은 필요한 서비스만 선택해 합리적인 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으며 기존 인력을 보다 전략적으로 배치해 인건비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급여 아웃소싱은 추가 비용이 아닌 업무 효율성과 비용 절감의 전략적 선택이 됩니다. 인성급여 아웃소싱에 대한 유기기사의 발췌 내용입니다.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과 급여 관련 비밀 유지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인성회계법인의 급여 아웃소싱을 이용하고 있는 고객의 리스트입니다. 본 페이지는 공공기관 및 교육기관의 일부 고객 리스트입니다. 본 페이지는 외국계 회사의 주요 고객 리스트입니다. 외국계 회사의 경우 공인급여 전문가, Certified Payroll Professional 자격을 가진 전문가에 의해 급여 아웃소싱이 매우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기관 및 주요 상장사가 인성회계법인의 급여 아웃소싱 및 연말정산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둘째, 급여 아웃소싱의 정의와 필요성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급여 아웃소싱은 기업이 급여 관리 업무를 외부 전문 업체에 위탁하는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임금 계산, 사대 보험 관리, 퇴직금 계산 등 다양한 업무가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인사 및 재무부서의 부담을 덜고 급여 관리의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적 기준에 맞춰 정확한 급여 처리가 이루어지므로 법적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급여 아웃소싱은 기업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핵심 비즈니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전략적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왜 인성회계법인의 급여 아웃소싱이 필요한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성회계법인과 함께 하시면 아웃소싱을 통한 비용 절감, 근로기준법 등 법적 기준 준수, 업무 효율성 향상, 회계사 및 노무사의 전문적인 조언을 통한 전문성 확보 및 보안 등 각종 리스크에 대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각각의 세부 내용을 참조 부탁드립니다. 현재 급여 아웃소싱은 전통적인 비피오 서비스, 노무법인 및 세무법인, 과 아이티 기반 SaaS 서비스로 나뉩니다. 비피오 서비스는 높은 전문성을 갖추고 있으며 SaaS 서비스는 편리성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인성회계법인은 비피오의 전문성과 SaaS의 편리성을 겸비한 급여 아웃소싱 전문업체로 고객에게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셋째, 저희 인성회계법인 급여 아웃소싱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성 스마트 플랫폼은 다년간의 경험으로 인성과 회사 실무자가 가장 사용하기 편리하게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상의 전문성을 가진 전문가가 인사관리자의 편리성을 최우선으로 설계하여 쉽고 편리한 급여 생성 및 보고가 가능합니다. 인성 스마트 플랫폼은 사 대 보험 자동 호출 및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관리 등 쉽고 편리한 기능이 다수 탑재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인성회계법인 급여 아웃소싱은 전통적인 비피오 서비스와 아이티 기반의 SaaS 서비스의 장점만을 특화하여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장표 참조를 바랍니다. 이번 페이지부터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 내용입니다. 중요한 질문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삼 번의 경우 고객이 수기 출퇴근 관리의 애로사항에 대해 문의를 주셨고 인성회계법인만의 근태관리 시스템을 통해 이를 해결한 사례에 대한 설명입니다. 질문 오 번의 경우 인성회계법인 급여 플랫폼은 사 대 보험 고지 내역을 자동 스크래핑을 통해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인인증서를 필요로 하지 않으며 스크래핑 과정에서 당초에 주민번호와 이름만으로 수집되던 내용을 사 번과 매칭시키면서 업무 효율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질문 육 번의 경우 근로계약서 모듈을 통해 전자계약으로 계약서 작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질문 구 번의 경우 인성회계법인 보안 시스템 관련 내용을 답변드리고 있으며 질문 십일 번의 경우 급여 아웃소싱을 통해 비용 절감이 가능했던 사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 십삼 번의 경우 당사가 보유한 보안 인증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으며 질문 십사 번의 경우 교대근무 및 각종 제조업 등에 필요한 근태관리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설명입니다. 질문 십육 번의 경우 디씨 및 디비형에 따른 퇴직급여 추계액 관련 계산을, 질문 십칠 번의 경우 원가 계산을 위한 코스트센터별 데이터 분석을, 질문 십팔 번의 경우 회계전표 제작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질문 십구 번의 경우 각종 노무 분야 컨설팅에 대한 내용으로 인성회계법인은 노무사가 상주하여 간단한 노무상담이 즉시 가능합니다. 질문 이십 번의 경우 지방세 납부 관련 특별징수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으며 인성회계법인 스마트 플랫폼은 지방세 납부처가 아무리 많아도 간편하게 신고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이십일 번의 경우 연말정산에 대한 문의사항으로 저희 회계법인은 매년 십만 명 이상의 근로자 연말정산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급여 아웃소싱의 업무 범위는 다음과 같이 급여, 원천세무, 연말정산, 사 대 보험 신고 및 전산 사용 등으로 구분되며 상담을 통해 필요한 부분만 아웃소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 회계법인과 계약을 하는 경우 사 주에서 육 주간 회사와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업무 이관 시 실수를 최대한 줄여서 완벽한 급여 아웃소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인 표준 가격은 다음과 같으며 회사의 인원 및 제공받는 서비스에 따라 상담을 통해 아웃소싱 비용이 결정됩니다.
이상으로 인성회계법인 급여아웃소싱 플랫폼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다음 화면부터는 시스템의 각 기능에 대한 설명 화면이 이어집니다. 당사에 연락하시거나 미팅을 신청하시면 데모 아이디와 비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시스템을 사용해 보시고 미팅이 가능합니다. 인성 스마트 플랫폼 시스템 구성에 대한 화면입니다. 시스템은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듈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필요한 기능만 권한이 부여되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로그인 관련된 회원 정보 화면입니다. 직원 개개인별로 아이디가 부여되며 여기서 급여명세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결제 및 매뉴얼에 대한 화면입니다. 공지사항에 관한 화면이며 관리자가 공지사항을 입력하면 로그인 시 모든 직원이 확인 가능합니다. 휴가 신청 관련 화면이며 결제 기능을 통해 보고됩니다. 관리자가 전 직원의 연차를 설정한 경우 휴가 일수에서 자동 차감이 되어 연차 관리가 가능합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시간 모니터링 화면입니다. 초과자에 대한 내역을 한눈에 파악 가능합니다. 연장근무 신청에 대한 화면입니다. 연장근무를 신청하면 상위 책임자의 결재를 통해 승인이 가능합니다. 근태 등록 화면이며 필요한 경우 근태관리 인식기인 비콘을 통해 자동 근태관리가 가능합니다. 즉 비콘의 자동 반경 내에 사람이 접근하면 휴대폰과 연동되어 출근 및 퇴근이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연말정산의 관리자 모니터링 화면입니다. 이를 통해 전 직원의 연말정산 진행 상황 개관이 가능합니다. 사원정보 등록 화면입니다. 여기에 인사정보 등록 및 부양가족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인사정보는 급여대장과 연동이 됩니다. 다음은 급여 제작 관련 메뉴 화면입니다. 각각의 급여 계산 시스템 항목 구성에 대한 세부 설명 내용입니다. 급여대장 자동 작성에 대한 화면 내용으로 아무리 복잡한 항목으로 급여가 구성되었더라도 필요한 정보가 전부 입력되어 있으면 버튼 하나만으로 급여대장이 자동 작성됩니다. 급여관리 월별 마스터 화면입니다. 주요 입퇴사자 확인이 가능하며 은행의 급여이체 통지서가 자동 작성됩니다. 급여대장이 작성되면 각 직원에게 근로기준법에 근거한 급여명세서가 자동 발생됩니다. 복리후생 메뉴의 경조금 및 학자금 신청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 대 보험 고지내역 자동호출 화면으로 스크래핑 기능을 통해 자동으로 직원의 사번과 성명 고지내역을 일치시켜서 작성됩니다. 이 내용은 급여대장으로 자동 반영됩니다. 각종 증명서 발급 화면으로 직원이 신청하면 담당자의 결재를 통해 원천징수영수증 및 재직증명서 등이 발급됩니다. 이상으로 인성회계법인 급여아웃소싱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